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사월 십오일 금요일 코스피는 영 점 칠육, 코스닥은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 마무리했습니다. 먼저 코스피인데요. 갭 하락 후에 그래도 이제 양봉으로 마무리했어요. 맞죠? 예, 윗꼬리 아랫꼬리 있는 예, 양봉 도치로 예, 마무리했습니다. 오선 뭐 돌파 못했고요. 일단 다음 주 일단 오선부터 이제 안착하고 이십일선 돌파 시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자, 코스닥은요. 네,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얘는 아랫꼬리가 좀 길죠? 갭 하락 후에 오후 들어서 이제 꾸준히 낙폭을 많이 하면서 이게 삼분봉인데요. 갭 하락 후에 시가 돌파하고 다시 이탈했다가 다시 재돌파했죠. 그러니까 오후에는 이제 쭉 이제 예, 우상향. 물론 뭐 상승 전환은 못했지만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이쁘게 예, 마무리했어요. 자, 오선은 일단은 뭐 위에 돌파했고요. 다음 주에 이십일선 좀 강하게 좀 돌파했으면 좋겠네요. 일단 뭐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뭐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외국인 일단은 좀 사줘야 되는데요. 계속 좀 팔고 있으니까 점점 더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매매하기도. 그러니까 이제 거래량도 점점 줄어들고, 보통 코스닥이 좀 이제 재미가 있으려면 한 적어도 십 조 이상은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십 조. 그러니까 지금 뭐 육 조, 칠 조 이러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매매하는 것도 쉽지 않고 상승을 하더라도 금방 또 바로 또 하락시켜버리고요. 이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고점 추격 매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종목. 자, 쇼박스예요. 쇼박스. 자, 이 종목 보면 이번에 지금 전고점 돌파했죠, 오늘. 음, 여기가 전고점 돌파잖아요. 전고점을 돌파했어요. 그래도 좀 약간 터지면서, 음, 자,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기준봉 매매 다음 주부터 네, 기준봉 안에 들어오면은 눌릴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맞죠? 올라가면 내 거 아니에요. 자, 물론 오늘 종가 매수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어, 종가 하신 분들은 뭐 수익이 나면 언제든지 뭐 파시면 되겠죠. 이 전고점을 예, 돌파했으니까 이 전고점 거의 중심하고 비슷하죠. 중심선하고 여기 지지 아닌지 한번 잘 보고요. 분할 매수해가지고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 어디? 손절은 여기입니다. 여기. 자, 오늘 기준봉 시가 오천팔백이십 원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다음 종목은 화신이에요. 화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 오늘 자, 백이십, 이백사십일 선 동시에 돌파했어요. 돌파했고 거래대금도 터졌고 전고점 예, 돌파했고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 다음 주부터 예, 기준봉이 생기면 기준선이 생기겠죠. 상중 하단 여기 안에서 예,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 기준봉 매매는 특히 직장인분들이나 스윙 매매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다. 예, 너무 좋아요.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보통 우리는 이제 우리 개미들은 올라갈 때 이제 막 크게 막 오르고 있을 때 막 이렇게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이런 자리에서는 그냥 관심 종목에 등록하시고요. 눌릴 때 모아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기준봉은 우리 개미들이 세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절대. 세력이 돈을 쓴 자리입니다. 네, 그거 잘 기억하십시오. 자, 세 번째 종목 해성디에스. 자, 이 종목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전고점에 돌파했어요. 음, 그럼 터졌죠. 자, 차트 길게 한번 볼게요. 자, 이 엄청난 이 박스권을, 맞죠? 이 박스권 한번 되게 어, 레벨을 하고, 맞죠? 여기서. 자, 이렇게 박스권. 다음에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 돌파했잖아요, 이제. 맞죠? 여기 돌파했죠? 음. 자, 이렇게, 대, 이렇게 돌파했을 경우에는, 자, 이 박스권 상단이죠, 상단. 여기가 이제 강력한 이제 지지, 어, 지지선 되는 거예요. 결국 어, 내려오면 이 근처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지 한번 보시고요. 어차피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이 종목도 마찬가지 기준봉 매매 가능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번 잘 지켜보시고, 자, 내려오면 그때 매수하신 겁니다. 지금 따라 붙지 마시고요. 아, 눌림을 주면 그때 모으시는 거예요. 전고점 근처에서. 아시겠죠? 자, 이 종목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 자, 정면에서 예, 아주 이쁘게 올라가요. 이십 선, 어, 이십 주선을 지지받고요. 맞죠? 주봉도 이쁩니다, 지금. 아, 물론 뭐 주봉 보면 지금 되게 높죠. 자, 하지만 자, 우리는 어차피 손절 라인을 여기 오늘 기준봉 시가를 잡기 때문에 이 평단 관리를요, 여기서 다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 분할로, 아시겠죠? 분할 매수로 평단을 낮추면서 관리하다가 슈팅을 주면 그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예, 수익 챙기시면 되죠. 아시겠죠? 자, 이런 차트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차트가. 음. 다음에 대덕전자. 자, 반도체, 뭐 차량용 반도체, 피씨비 등등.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 전고점 예, 돌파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주가가 높아요. 음, 이걸 제가 왜 간종 추가했냐. 일단 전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앞에 매물이 없단 말이에요. 음, 이런 거는 자, 짧게 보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 한 이만 오천, 이만 구천오백 정도 이탈하면 손절. 음? 아, 난 좀 길게 보겠다. 자, 이런 분들은 여기 이십일 선 이탈하면 손절.
자, 주가가 높긴 하지만 대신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 손절라면 확실히 잡고요. 비중을 좀 줄여서 매매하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이제 막 이제 간다 싶어가지고 뭐 몰빵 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지만, 자, 여기 이십 퍼센트, 이십일선 있죠, 이십일선. 요 라인을 손절로 잡으면 크게 뭐 부담 없어요. 어차피 또 우리는 또 분할 매매를 하니까요. 항상 여러분 이제 종목을 매수하실 때 주가의 위치를 잘 보십시오. 아, 지금 고가권이다. 근데 저고점 돌파했다. 너무 사고 싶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자, 비중은 줄이고요. 손절 라인 좀 더 짧게 잡으시고, 예, 대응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지금 그냥 날아간다. 그럼 그냥 보내주시면 되죠. 눌림을 주면 오일선 근처나, 맞죠? 요런데 오늘 뭐 양봉의 중심 정도 오면은 뭐 매수를 한다든지 그렇게 대응하시다가 이십선 이탈하면 손절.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종목 한국, 예, 조선해양. 자, 이 정도 마찬가지예요. 자, 전고점, 예, 돌파했어요 오늘. 물론 거래는 좀 아쉽긴 해요. 자, 이것도 좀 크죠? 자, 어제 오선, 자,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 났고요. 이제 쭉 올라오겠죠, 이평선이. 올라오면 우리 언제 관심을 가진다? 이평선 근처에서. 아시겠죠? 지금 매수한 자리 아닙니다. 내려오면 이평선 근처에서 이제 매수. 그러다가 이십일선 이탈하면 뭐다? 예, 손절입니다. 아시겠죠? 항상 여러분들 매수하기 전에 손절 라인을 먼저 잡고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대부분은 단타 치다가 물리면 그제서 이제 일봉을 보고 손절 라인 잡고 그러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단타하기 전에 먼저 일봉 자리를 보고, 자, 일봉으로 괜찮다. 스윙도 가능한 자리다. 이러면 이제 그런 종목을 이제 단타를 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종목 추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NPC, NPC. 폐배터리 관련. 자, 지금 이전 기준봉에, 맞죠? 중단에서 상단 요 사이죠. 그게 박스권이죠, 박스권. 네, 박스권인데 지금 박스권에 이제 상단. 그래서 못 뚫고 있죠. 이런 건 아주 뭐 심플해요. 어떻게? 자, 이십일선 이탈하면 손절해. 짧게 보시고 지금은 뭐 매수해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이거 종가 매수로 가졌어요. 종가 매수. 매수 신호 떴기 때문에 한번 종가 매수 해보시고, 자, 오르면 수익 챙기시고요. 자, 내리면 이십 이탈하면 짧게 손절. 아, 좀, 좀 길게 보고 싶어요 이러신 분들은 이 기준봉의 중심선까지, 여기 녹색선 있죠? 여기까지 한번 뭐 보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예, 이거는 이제 각자 판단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렇게 이제 여섯 종목 오늘 거 말씀드렸고, 자, 어제 거 한번 볼까요? 덕우전자. 자, 기준봉 들어왔죠? 이제 매수 가능하겠죠? 기준봉 매매 맞죠? 자, 티제이미디어. 자, 이탈했죠? 근데 아직 약간 이탈했잖아요. 이런 거 한번 더 지켜볼 수도 있어요. 왜? 요즘에 개미들도 이제 스마트하기 때문에 세력들도 이제 개미 털려고 이렇게 손절 라인을 이탈했다가 바로 다시 복귀시킨 경우도 있어요. 크게 이탈 안 했으면 그래도 거 많이 터진 것도 아니고요. 하루 정도는 좀 더, 좀 더 뭐 지켜봐도 될 것 같아요. 다음, 다음 주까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하이스틸 기존 매매 매수 이제 매수 가능하죠. 엠씨넥스. 자, 좀 더 내려와야 돼요. 맞죠? 오선 근처, 요 전고점 근처 이 정도 오면 한번 매수 가능하죠. 지금 아닙니다. 이차한불. 자, 얘도 마찬가지. 이십 선, 이십일 선까지 보니까 자, 내려오면 자, 이제 일단 오일선 이탈했어요. 맞죠? 얘도 조금씩 모을 수 있겠죠. 예, 모으다가 어쨌든 이십 선 이탈하면 보다 손절. 자, 펄어비스. 자, 뒤보죠. 예, 이제 조만간 뭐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 날 거고요. 그렇게 한번 밀려가지고 쭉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약간 아직까지는 박스권 움직여요. 박스권. 박스권 상당히 뚫어야 돼, 맞죠? 전고점을 뚫어야지 갑니다. 다시 밀린다. 그냥 또 박스가 하단에서, 하단에서 다시 또 모으시고요. 십만 이하에서는 뭐 모을 수 있고, 다시 올라가면 또 팔고, 이렇게 박스권 매매도 가능해요. 지금도 뭐 물론 매수는 가능하죠. 하지만 이제 어제 사신 분들은 오늘 이제 챙기시고, 지금 어쨌든 이제 아직까지 이격이 좀 있으니까요. 약간 이평 근처 눌리면 뭐 매수 아시겠죠? 자, 십삼 일 거 헬로비전. 자, 이 박스가 뚫었죠. 맞죠? 상한가 날. 자, 이때가 제일 기였는데, 자, 지금은 이제 기 보유자 영역. 아모센스는 자, 이제, 이제 들어왔죠. 기준봉 안에. 이제 조금씩 다시 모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부방. 자, 이건 약간 테마 성격이 너무 강해가지고 한동훈 검사 맞죠? 그 관련 테마 주제죠. 맞죠? 이런 거는 굳이 뭐 매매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지금은 뭐 보유, 보유하신 분이면 모르실까. 다른 분들은 굳이 신규 지금 자리는 뭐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에요. 자, 지니틱스. 자, 이평 근처죠. 이럴 때 모으는 거죠. 언제 손절은 이선 이탈하면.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얘는 뭐 기보유자 영역. 넥슨게임즈. 자, 얘도 이십 선 이제 간단한데 이탈하면 뭐다? 예, 손절입니다. 예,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한번 지켜볼게요. 자, 지에스이. 자, 기준봉 매매 하신 분들은 오늘 수익 줬어요. 맞죠? 물론 주고 예, 빠졌지만, 네, 매수 어제 했으면 네, 수익 났겠죠? 자, 네오리진. 얘도 마찬가지. 매매 가능하죠, 기준봉.
자, 여러분들 혹시나 이제 단타를 치실 때요, 아, 내가 손절 잘 못한다, 물리면 그냥 뭐 버틴다, 이런 분들은 뭐 이왕 단타 할 거면요, 일봉 자리를 보고 이렇게, 자, 오늘 기준 매매 가능한 자리잖아, 그렇죠? 이런 종목들을 차라리 단타 치십시오. 물려도 음, 기준 매매했다고 생각하고요. 너무 막 고점 있는 종목들 단타 쳐가지고 물려서 그냥 버티지 마시고요. 오히려 이런 종목이 더 안전해, 차라리 이런 자리가. 아시겠죠? 뭐 기준봉이든 아니면 우리 매수리 신호든 그렇게 뜬 종목들만 뭐 단타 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어. 차라리 한번 테스트 해보십시오. 먼저 한국 맥널티, 예, 마찬가지 매수 가능하죠. 이제 어제도 가능했고 계속 뭐, 뭐 매수 가능했어요. 지금은 이거는 기준봉 매매니까 거래도 안 터지고 있어요. 자, 아진산업. 자, 오늘 뭐 시가점이 너무 오일선 근처였으니까 매수 가능했겠다, 맞죠? 음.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얘는 어때요? 이탈했으니까 얘는 뭐 이제는 뭐, 네, 매매하실 필요 없고요. 자, 월요일까지 한번 볼게요. 아, 남해가 너무 잘 가죠. 이날 제가 간종 편입했는데, 자, 하루, 예, 기준봉에 딱 들어오고 계속 상승이에요. 지금은, 예, 기보유자잉이요. 디엔씨 미디어. 아, 지금 뭐 매수 아니죠, 이제. 이때 모으신 분들이 수익 챙긴 자리. 한솔 로지스틱스. 얘도 아직 이십 선 이탈 할 때, 하기 전까지는 뭐, 뭐 볼 수 있겠죠. 음. 자, 옵트론텍. 자, 오선 근처에서 매수했으면 오늘 수익 맞죠? 지금, 지금 매수, 매수도 가능하겠죠. 어, 분할 매수니까 어차피 이십일 선까지 이탈하면 손절이니까요. 요 사이까지는 분할 매수로 평단 관리하다가 뭐 슈팅 주면 매도. 자, 브이티지엠피. 자, 오선 이탈했지만 뭐 양호한 흐름이에요. 예, 지금도 매수는 가능하다. 손절 언제? 이십일 선 이탈하면. 아시겠죠? 자, 요렇게 지금 한 뭐 오일치 거를 빠르게 봤는데, 여러분들 제가 뭐 라방 때도 그렇고 늘 말씀드리지만 고점 추격 매수 하지 마십시오. 단타할 때도 무조건 일봉 먼저 보십시오. 일봉을. 일봉 자리가 괜찮은 종목을 단타를 하셔야 돼요. 아, 나는 뭐 손절 잘해. 아, 그러신 분들은 상관없어요. 뭐 당연히 주도주라든지 뭐 고점에 있는 뭐 주식이라든지 상관없어요. 손절 잘하시니까요. 하지만 뭐 초보분들이나 아직 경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 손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항상 이평선 근처에서 매수하는 습관. 주가가 고점이다. 그 매매를 하지 마십시오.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우리가 이제 기준봉 이런 거 있죠. 기준선에 들어온 거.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 지금 매수 가능하잖아요. 맞죠? 이런 종목 단타짜 물리면 어차피 종가 매수, 종가로 이제 기준봉 매매 가능하니까요. 이런 종목을 이제 뭐 매매하신다든지. 자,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매매 노하우를 빨리빨리 찾으십시오. 자, 어떤 종목이든 주가가 많이 오른 것 자체가 가장 큰 악재입니다. 많이 오르면 다시 돌아오게, 어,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많이 오른 종목 제발 추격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자, 이번 한 주도 너무 힘드셨을 텐데 다들 고생하셨고, 저 이따가 밤 열 시에 라방에서 뵐게요. 자, 마치겠습니다.